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평신도 교회, 평신도 공동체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토대로 하였고, 또 신약에 나와 있는 여러 곳의 말씀을 종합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평신도 공동체는 말 그대로 모두가 평신도로서 참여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여기에는 위아래의 계급적 사고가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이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니라. 이 말씀을 토대로 우리는 모두가 똑같은 평신도로서 하나님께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선생이라는 호칭과 같이 높은 지위로 불리기를 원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를 금지하셨고 장로, 집사도 아닌 단지 형제 자매로 호칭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즉, 교회 내에서, 신앙 공동체 내에서는 지도자 리더는 주님밖에 없기에 우리는 더 이상 교회 내에서 리더를 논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기존 교회는 어떻습니까? 한 명 목사가 당회장, 공동의회장, 재직의회장을 겸직하면서 일 인 삼 역 이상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점점 비즈니스적 행태를 보이고 예수님께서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평신도와 성직자의 구분은 비성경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목사는 카톨릭의 교황, 추기경, 주교, 신부, 불교의 주지스님, 방증, 방장스님 등과 같이 인간이 만든 계급처럼 사용되는 개념입니다. 신은 인간에게 신앙을 가지라 했지 계급을 갖는 종교를 믿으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쓰여 있습니다. 평신도나 목사나 모두 제사장이고 백성이며 목사도 이전에는 평신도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신학대학을 나온 사람은 없습니다. 그 당시에도 바리새인이 공부했던 가말리엘 학파, 샴마이 학파 등 사립적 학교 기능이 있었지만 열두 제자 모두 어부, 세리 등 보통 사람 이하를 선택하신 점을 상기해야 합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조직은 천주교의 사제제도에서 루터의 개혁 이후까지 그대로 이어져 오늘날의 신학대학 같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신학대학의 교수로부터 들은 이야기인데 신학대학을 지-, 지원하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 입학하기보다는 안전된 직장을 찾는 곳으로 신학대학을 선택한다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진정한 예배자는 가난하고 갇히고 상한 자들을 위한 작은 교회를 지향하고 연합하여 동거함으로써 합력하여 선을 이루려 할 것입니다. 그럼 과연 진정한 예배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예배자가 만인 제사장이라는 생각하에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정해진 몇 사람에 의해서 예배가 주도되고 나머지는 방관자 또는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도 성령이 인도하심에 따라 누구든지 선택하여 부를 수 있고, 기도도 마찬가지로 미리 써온 것을 읽지 않고 성령의 인도대로 짧게 기도하면서 모두가 참여할 수 있게끔 유도해야 합니다. 설교도 누구 한 사람에 의해서 한 시간 이상 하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받은 말씀과 은사를 간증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서로서로에게 힘을 얻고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바로 진정한 예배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보 기도를 정함에 있어서 예배하는 자가 즉석에서 제안하여 그것을 합심 기도로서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 됩니다. 지금 교회에서 하는 사도신경 암송, 헌금 축송, 성가대 찬양, 장시간의 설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누구를 기쁘게 하는 것인지 냉철하게 생각해보고 이것들을 변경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교탁도 불필요하고 원형으로 착석하여 서로 수평적 참여자로서 예배를 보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결론적으로 평신도 공동체는 주님을 영접하고 믿는 자는 모두가 사역자이며 수평적 관계를 갖습니다. 교회 재산을 소유하거나 세습하거나 헌금을 강요하는 일이 있을 수 없는 비성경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것이 행해져 오고 있는 것은 예수님 시절과 별반 다름없이 내려오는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목사, 신도 모두 하나님을 믿는 평신도일 뿐입니다. 오늘은 평신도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고, 저는 지금 광교산 자락의 작은 곳에 이 평신도 교회를 오픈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좀 더 깊이 있는 대화가 가능하리라 봅니다. 감사합니다.